도전 문제 구 번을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의 제곱을 A라고 놓고 삼의 제곱을 B라고 놓을 때 십팔의 네 제곱을 A의 거듭제곱과 B의 거듭제곱의 꼴로 나타내시오. 엄청 생소한 문제일 수 있는데요. 자, 이거는 이렇게 접근하시면 됩니다. 십팔의 네 제곱을 어, 이의 제곱을 A라고 놓고 삼의 제곱을 B라고 놓을 때, 그러면 십팔을 생각해 보시면 십팔은 여기 소인수분해 해보시면 이의 구 제곱, 삼의 아이고 아이고 이의 구 제곱이래. 이, 구, 십팔, 삼, 삼은 구. 그래서 십팔은 소인수분해하면 이 곱하기 삼의 제곱입니다. 그래서 얘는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의 네 제곱 이렇게 변형을 줄 수 있죠. 자, 그러면 이거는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의 이, 사, 팔 제곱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에서, 우리의 문제는 이의 제곱을 A라고 놓고 삼의 제곱을 B라고 놨으니까 이의 제곱과 삼의 제곱으로 또 이거를 변형을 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친구는 이의 네 제곱은 이의 제곱의 제곱이 될 수 있고 삼의 팔 제곱은 삼의 제곱의 네 제곱으로 변형시킬 수 있죠. 아, 이 수학에선 이런 기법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지금 이의 제곱이라는 친구와 삼의 제곱이라는 친구를 우리가 이렇게 새로운 문자로 두기로 했는데 어떤 문자로 두기로 했냐면 이의 제곱은 대문자 A로 두기로 했고, 그래서 A제곱 곱하기 그 다음에 삼의 제곱은 대문자 B로 두기로 했고 B의 네 제곱 이렇게 바뀌는 거지. 그래서 A제곱 B의 네 제곱 이렇게 변형을 할 수 있습니다.